우리 사신들의 하루 일과는. 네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네, 너무 좋은데요. 지금 목소리 나가고 있나요? 아,
아, 나도 조금만 할 거야.
아니, 아니, 아니 이렇게.
하루 일과는.
우리 사신들의 하루 일과는 도박이나 낮잠이야. 어떤 자극이나 변화도 없는 죽음 같은 번태로움. 가끔 여기 내려와서 인간들을 구경해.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멀쩡했던 놈은 없었어. KIRA KIRA 이건 뭐야, 가짜 구세주 KIRA. 숨겨진 그의 정체 그냥 어린아이.